이건 계란이에요.
계란으로 뭐 만들고 있을까?
과자 만들고 있어.
어, 과자랑 케이크 만들고 있었지?
네.
어, 저기 뭐가 숨어 있네? 여기 숲속 봐봐. 숲속에 뭐가 숨어 있어. 뭐지 저거?
늑대.
늑대가 숨어 있지. 그렇지. 아저씨들은 뭐 하고 있는 거야, 아준아? 그런데 이 아저씨들은 뭐 하고 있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크고 꼴고 다니기.
어. 나무를 자르고 있는 거야. 나무를 쓱싹 쓱싹 자르는 거야.
이건 뭐지?
늑대여 버리네. 늑대가 저기 숨어버렸네.
늑대가 잡아먹으려고 그래.
맞아, 잡아먹으려고 숨어있지?
응. 늑대가 이거 늑대가 잡아먹으려고 숨어있어.
그렇지. 늑대가 빨간 모자한테 할머니가 어디 사시냐고 물어봤지?
살금살금 걸어가서 확 잡아먹으려고 그랬지.
살금살금 걸어가서 확 잡아먹으려고 그랬지.
근데 늑대는 너무 귀여운 노래 때렸다면서 엄마 끝났네.
음. 뭐가 끝나? 벌써 끝났다고?
응.
그럴 리가 없는데.
늑대 빨간 모자한테 물어봤어.
물어봤어. 할머니 댁이 어디니? 하고 물어봤어.
늑대야, 늑대야. 이렇게. 할머니야, 할머니야. 어디 갔니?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빨간 모자야, 어디 가니?
빨간 모자야, 어디 가니?
아까 말한 거야. 이거 늑대는 다가가서 확 잡아먹으려고 거예요.
늑대가 드디어 할머니 집에 도착했네.
늑대가 할머니 집에 도착했네. 엄마, 할머니 집에 그러면 늑대는 어디 가지?
할머니 집으로 가버렸지?
근데 늑대는 문 열어주세요 이렇게 했지.
응, 맞아. 할머니 문 열어주세요 해가지고.
늑대가 해요.
저게 누구야? 저거 할머니야, 늑대야?
할머니야, 늑대. 엄마, 나 물도.
물 줘?